요나단이 다윗을 사랑했던 사랑은 생명을 건 사랑이었습니다. 생명을 건 희생과 헌신이었습니다. 하나님께서 함께 하셔서 그를 사랑하게 되고 그를 위하여 희생하게 되고 그를 위해 모든 것을 내어 쏟는 그런 모습, 소위 말하면 생명을 건 희생의 사랑. 상대가 나를 배반하여 떠나도, 상대가 나를 시기하고 나를 욕하고 비웃고 조롱하고 나를 배반해도 나는 배반하지 않는 첫 언약을 그대로 지키는 것, 요나단이 지금 그렇게 하고 있는 겁니다. 성경은 우리에게 생명처럼 사랑한 우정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. 우리 시대에 진정한 성경적인 삶을 살아내는 저와 여러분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.